안녕하십니까. 비트 연습실의 김정훈 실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리듬 강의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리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악보를 잘 보시는데 리듬이 잘 부족해 가지고 리듬이 부족해서 연주를 잘 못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좀 답답하신 부분도 있고요. 리듬을 잘 보게 되면 우리가 가는 길을 알 수 있기 때문에, 예를 들면 이제 장님이 길을 몰라서 길을 헤매거나 그런 경우를 비유해 보면, 우리가 악보를 잘 못 봐서 계속 음악이 진행되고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대부분들은 노래를 외워서 연주하신다거나 뭐 그런 방법을 좀 쓰셔요. 노래를 외워서 연습을 하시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오늘은 리듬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. 처음에 리듬에 대해서 강의를 해볼 건데요. 리듬을 하기 전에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서 몇 가지 요소 좀 짚고 우리 시작할까 하는데요. 일단 음표에 대해서 이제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 음표는 온음표, 네 박자죠. 자, 두 번째는 2분음표예요. 2분음표. 네, 두 박자요. 2분음표 이렇게 이름이 지어져 있는 이유를 좀 간략하게 설명하자면,